네. <clears throat> 윤석열 정권이 한일 동맹으로 가고 있다는 의심 점점 확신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국방부 차관이 어제 국방위원회 전체회의에서 한일 상호 군수지원협정, 즉 악사 체결에 동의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미일 군사협력과 유사시 대북 억제력을 확고히 하고 대비태세를 강화하는 차원에서 필요한 조치라고 아주 충실하게 그 당위성을 설명했습니다. 그래놓고 뒤늦게 검토한 바 없다며 말을 바꿨습니다. 안타깝게도 복수불만입니다. 엎질러진 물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미 한일동맹으로 가고자 하는 윤석열 정권의 속내는 드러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악사는 유사시 군수 분야에서 탄약, 식량, 연료 등을 주고받도록 규정한 것입니다. 군사정보보호협정, 즉 지소미아와 함께 군사협력의 양대 축으로 꼽힙니다. 이 두 가지 협정을 맺으면 사실상 동맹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악사는 이명박 정부였던 2012년도에도 한일 양국이 지소미아를 논의할 때 함께 추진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에도 대통령실엔 대외전략비서관으로 김태호 국가안보실 1차장이 있었습니다. 대통령실 외교 1인자로 통하는 그가 한일 동맹으로 가는 징검다리를 놓고 있는 건 아닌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일본과 동맹으로 가는 걸림돌을 제거하기 위해 독도와 과거사를 지우는 건 아닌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태호 차장은 또 어제 국회에서 자기 부정을 했습니다. 뉴라이트인가라는 질문에 아니라라고 답했지만 2007년도 이명박 후보를 지지하는 뉴라이트 백인 선서에 이름을 올렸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은 뉴라이트라는 의미를 정확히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이 다 아는 뉴라이트를 대통령이 모른다면 국정을 운용할 자격이 없습니다. 김태호 차장은 대통령을 모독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방탄하려는 것입니까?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할 자신이 없다면 이제 그만 그 자리에서 내려오시기 바라고 일본의 중요한 마음이나 챙기기 바랍니다. 또한 윤석열 정권 정부 독도 지우기 진상조사 특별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전쟁기념관, 지하철역, 군 정신교육교재 등에서 독도가 사라지고 있는 실태와 진상을 본격적으로 조사하고 알릴 것입니다.
화면에 보듯이 QR코드 카메라를 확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QR코드 쪽으로. 독도 지우기 국민제보센터입니다. 저기 화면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경기도 성남시 청사에 있던 독도 실시간 영상관도 1여 년 전 사라졌다고 합니다. 저 화면은 의원회관 2층에 있는 독도 실시간 영상입니다. 독도를 CCTV처럼 24시간 독도 현황을 볼 수 있는 것을 KBS에서 2005년도부터 제작을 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어저께 KBS에 확인하니까 420곳에 저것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남시 청사에 저 독도 실시간 영상이 1여 년 전에 철거됐다는 제보를 받고 지금 확인 중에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제보가 잇따르고 있지만 아직 부족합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차세대 전투기 KF-21 개발 사업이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가 당초에 약속했던 1조 6천억 원의 분담금 중에 6천억 원만 납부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즉 1조 원을 못 내겠다는 겁니다. 사실상 국민의 혈세 1조 원으로 메꿔야 하는 위기입니다. 민생복지지원금 25만 원으로 환산한다면 400만 명에게 줄 수 있는 아주 큰 돈입니다. 그런데도 국방부는 아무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이 1조 원을 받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물었지만은 20일이 지나도 묵묵부답입니다. 대한민국 영업사원 1호를 자칭한 윤석열 대통령이 발을 벗고 나서야 하는데 지금까지 나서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영업사원 1호 말로만 하지 말고 이번에 능력을 보여주십시오. 그렇지 못하면 1조 원이라는 막대한 혈세가 낭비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